하루 한 문제, 은서파의 대충 APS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은서파입니다. 오늘은 네, 백준 일구오구이 번 장난감 경주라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당신을 포함한 N명의 참가자가 각자 자신의 장난감 자동차를 이용해서 경주를 하는데 트랙의 길이는 엑스 미터이다. 총 주행해야 될 거리죠. 어, 참가자는 일 번부터 N번까지 번호가 매겨져 있고 당신의 참가 번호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 N번이에요. i번째 참가자의 자동차의 일반적인 속도는 V 메타 per sec이며 당신을 제외한 모든 참가자의 자동차는 출발점부터 도착점까지 항상 일정한 속도로 움직인다. 그러면 X미터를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X 나누기 V가 되겠죠? 단, 어, 당신의 장난감 자동차는 특수 부스터가 있기 때문에 처음 일 초간 Z 메터 per sec로 움직이도록 설정할 수 있다. 이때 트랙의 나머지 거리는 Z까지는 부스터로 가고 그 나머지 거리는 네, V 메터 per sec로 일정한 속도로 움직인다. 그럼 내가 X미터를 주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일까요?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Z 나누기 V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 녀석은 일 초간은 이 Z미터는 일 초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X 마이너스 Z를 V의 속도로 달리는 거죠. 어, 경기 시작 전에 Z 값을 고를 수 있고 이 값은 반드시 부스터 속도의 한계치인 Y 메터 per sec 이하여야 된다. 당신은 꼭 이 경주에서 단독 일 등을 하고 싶대요. 공동 우승 안 됩니다. 단독 일 등을 하고 싶대요. 근데 부스터를 지나치게 사용하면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 단독 우승이 가능하도록 최소한의 Z를 구하고 싶다. 최소한의 Z. 자, 예를 들어서 N이 삼, 총 세 명의 플레이어가 있고 X는 십이, 달려야 되는 거리는 십이, 그리고 Y는 십일, 부스터의 최대치는 십일, 그리고 V는 삼, 이, 일. 그래서 일 번 선수, 이 번 선수, 삼 번 선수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일 번 참가자는 어떻게 되나요? X 마이너스 V라 그랬죠? 총 이동하는 시간은. 그래서, 어, 삼 미터 per sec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십이 나누기 삼에서 사 초 만에 도-, 경주를 마친다. 자, 이 번 참가자는 이 미터 per sec로 움직이니까 십이 나누기 이에서 그는 육 초 만에 경주를 마친다.
우리 사실 일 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번 참가자는 일도 관심이 없죠. 그러면 네, 우리 일 번만 관심 있어요. 자, 삼 번 참가자, 이게 당신인데요. 자, 나는 삼 번 참가자 같은 경우에 지금 속도가 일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으면 정말 순수하게 그냥 간다면 일 미터 per sec니까 십이 나누기 일 해서 십이 초 만에 경주를 마칠 거예요. 이렇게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양껏 부스터를 한번 써봅니다. 부스터의 임계치가 십일이라고 했으니까 Z를 십일까지 써봤어요. 그러면은 일 플러스 십이 빼기 십일 나누기 일 되겠죠? 그래서 이 초예요. 이 초 만에 경기를 마쳐서 단독 우승할 수 있다. 근데 이건 너무 빨리 달린 거라는 거죠. 그래서 부스터를 좀 덜 사용해 봅니다. 그래서 Z를 십 미터를 일 초 동안 이동하는 걸로 한번 바꿔보면 자, 일 플러스 십이 빼기 십 나누기 일 그래서 삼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면 삼 초. 네, 단독 우승이 결정이 됐어요. 좀 더 의심을 덜 받기 위해서 부스트를 덜 사용해 보면 네, 구 미터로 줄여볼 수 있대요. 그러면 일 플러스 십이 빼기 구 나누기 일이니까 사죠. 사 초가 걸리고, 그러니까 일 번 선수와 동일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공동 우승이니까 이건 우리의 자존심상 또 허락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아, 최소한으로 어, 부스트를 걸 수 있는 거리는 십 미터구나, 이렇게 답이 되는 거죠. 위의 예제의 경우 단독 우승을 하기 위해 최소 십 미터를 부스트를 사용해서 이동함으로 원하는 답은 십이다. 입력으로 N, X, Y 그리고 각 장난감 자동차의 속도 V가 주어졌을 때 단독 우승을 하기 위해서 부스터를 사용해서 이동해야 되는 최소한의 거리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입력으로는 첫 줄에 test case T, 그리고 음, 각 테스트 케이스의 첫 줄에 N, X, Y가 공백으로 주어지고요. 둘째 줄에는 n개의 정수가 공백으로 구분되어 주어지는데 각 장난감 자동차의 속도는 V를 나타낸다. 자, 출력. 어, 출력 신경 써줘야 되죠. 어, 각 테스트 케이스에서 단독 우승을 하기 위해서 부스터를 사용해서 이동해야 되는 최소한의 거리를 출력해 본다. 그런데 만약에 어, 부스터를 쓰지 않고도 단독 우승이 가능하다면 영을 출력해라. 또는 부스트를 최대한 사용하고도 단독 우승이 어차피 안 된다면 마이너스 일을 출력해라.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일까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부스트를 쓰지 않고도 단독 우승이 가능한 상태.
내 속도가 가장 빠를 때이죠. 이럴 땐 뭐 무시받거나 뭐 그럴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나의 속도로 쭉 달리면 일 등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떤 건가요? 이건 부스트를 최대한 사용해도 단독 우승이 불가능할 때. 그러면 일단은 부스트를 최대한 쓰겠죠. 즉 y까지, 그리고 남은 거리 일 플러스 x 빼기 y 나누기 v, 이게 이제 소요 시간인데 이 시간이 다른 사람보다 크면 우리는 공동 우승도 안 되니까 크거나 같으면 실패가 되는 거고, 그때는 마이너스 일을 출력하는 거죠. 자, 나머지 경우는 그럼 어떤 거네요? 자, 나머지 경우는 적절한, 네, 적절한 z를 찾아가는 게, 어, 나머지 경우가 되겠죠. 자, 어떻게 찾아가면 좋을까요? 어, 첫 번째 방법은 수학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이디어라기보단 그냥 방정식을 푸는 거죠. 자, 우리는 나는 지금 누구랑만 경쟁을 하면 되죠. 내가 일 등을 하냐 못하냐 하는 거니까 이 등은 관심이 없죠. 오로지 지금 일 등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최고 속도를 내는 녀석, 그 녀석이랑만 경쟁을 해보면 되는데, 자, 내 속도는 얼마라 그랬냐면 일 플러스 x 빼기 z 나누기 v라 그랬고, 이게 누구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죠. vmax 최고 속도, 네, 요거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죠. 요 z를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식을 한번 풀어보면 z는 네, 요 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만족하는 z만 찾아주면 되죠. 이거는 다 주어지는 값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어, 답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z의 범위는 일부터 시작해서 y까지잖아요. 순서대로 대입해 보는 거죠. 어, 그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y의 범위가 일부터 백만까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백만 번. 그리고 택해가 열 개 있으니까 곱하기 십. 한 천만 번 정도의, 네, max 한 천만 번 정도의 연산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기서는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해보진 않았지만. 자, 근데 알고리즘 우리가 조금만 공부해봤으면 이런 거는 아주 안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죠. 자, 그러면 이런 순차적인 대입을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분법이 있겠죠. 이분법을 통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순차적으로 하나씩 쭉 대입하지 말고 중간을 뚝 대입해봐.
그래서 이 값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이니 왼쪽이니 라고 생각해서 오른쪽이다 라고 하면 다시 여기 범위에서 생각해보고 다시 범위에서 생각해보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이분법이죠. 그래서 기존의 방식이 n만큼의 오엔만큼의 시간 복잡도를 가졌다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의 로그 n만큼의 시간 복잡도를 가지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우리가 문제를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입력을 다 받아본 다음에 여기 일 번 방법과 삼 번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손가락 운동하러 한번 가볼까요? 자, 장난감 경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테스트 케이스 개수 t가 들어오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참가자의 수 n과 트랙의 길이 x, 그리고 어, 부스트의 임계치 y 세 녀석이 들어오고 있죠. 네, 그리고 그 다음 줄에는 참가자들의 속도가 들어옵니다. 자, 속도는 맨 뒤에 있는 사람이 나죠. 그리고 우리는 일 등이란만 경쟁해주면 되니까 나보다 앞에 있는 사람 중에서 가장 빠른 사람이 누군지 그 녀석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Max speed, 일단 max speed를 최소값으로 초기화해 준 다음에 어, 내 앞에 있는 사람까지만 보는 거예요. 맨 뒤는 나니까. 그 중에서 최소값을 보자. V도 변수 선언해 줄게요. 이렇게 계속 최대값을 갱신시켜 가면서 V를 찾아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의 속도. 자, 여기까지 입력이 완료됐습니다. 자, 입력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낸 사실들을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일단 경쟁자는 얼마의 시간이 있으면 도달할 수 있을까요? 네, 경쟁자는 기본적으로는 거리를 최대 속도로 나눠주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정수로 그냥 떨어진 게 단순하게 어, 더블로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앞에다가 일 점 영을 이렇게 곱해 주셔야 형변환이 잘 될 것 같아요. 자, 상대편이 도달하는 시간은 결정이 됐고요. 자, 우리는 세 가지 상태가 있다 그랬습니다. 자, 먼저는 부스터를 쓰지 않고도 단독 우승이 가능하다면 영을 출력한다. 이때는 그냥 내 속도가 가장 빠를 때죠.
이땐 내 속도가 더 빠른 거니까 V가 크거나 같으면 안 됩니다. 최대 속도보다 크면 내가 이기는 거죠. 그럴 때는 내가 이동할 거리를 Z라고 잡아볼게요. 자, 두 번째는 부스트를 최대한 썼음에도 불구하고 못 이겼을 때, 그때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최대한 썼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케이스죠. 음, 나의 도달 시간은 어떻게 계산한다 그러냐면 일 플러스 이게 이제 부스터로 이동한 시간, 그리고 x 빼기 y, 요게 이제 부스터로 갈 수 있는 최대 거리죠. 그거 나누기 v가 이제 내가 걸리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어, 경쟁자의 시간보다 크거나 같으면 실패인 거죠. 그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그렇지 않고 만약에 else if가 되겠네요. 부스트를 최대한 썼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일 플러스 네, 부스트를 최대한 써봤음에도 불구하고 이 속도가 경쟁자보다 커버리면은 Z는 마이너스 일이다. 자, 나머지 케이스는 단정할 수가 없고 찾아보자는 거죠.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음, 간단한 수학이에요. 그래서 방정식만 한번 잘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내 시간이고 이게 이제 상대편의 경쟁자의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내 시간이 경쟁자의 시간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Z를 이렇게 유도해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temp Z라고 할까요? 그리고 이게 몇 점 몇 미터 뭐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뭐 이 Z 같은 경우에는 정수로 나와야 된다고 써져 있었거든요. 위에서 보시면 경기 시작 전 정수 Z를 고를 수 있으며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정수여야 되기 때문에 정수로 만들어서 소수점자를 다 떨어져 떨궈 낸 다음에 플러스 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됐고, 어, 답들을 우리가 모아서 처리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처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면 네, 정답이 잘 출력되는 것 같고요. 제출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 문제는 네, 이 정도의 성능으로 통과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수학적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죠.
자, 다음으로는 이분 탐색을 이용해서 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분 탐색을 위해서는 세 개의 값이 필요하죠. 왼쪽, 오른쪽, 중간값. 자, 우리가 원하는 값을 찾을 때까지 계속 돌아라. 그리고 이 반복은 언제 끝나게 될 거냐면 L과 R의 범위가 역전되면 그만 하면 되겠죠. 자, 나머지 케이스는 반드시 계속 접어가는 거죠. 그래서 M은 L 플러스 R에 나누기 이. 그때 나의 도달 시간은 네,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내 시간이 상대편의 시간보다 더 커버렸다, 또 크거나 같다 라고 하면 어때요? 좀 비겁하지만 부스트를 좀 더 써야 되는 거죠. 왼쪽을 오른쪽으로 좀 더 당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L을 미들 플러스 일로 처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내가 너무 빨라버린 거죠. 그럴 경우에는 오른쪽을 줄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범위가 점점 점점 줄어들 거고, 언젠가 반복문이 종료가 되면 Z는 L 값을 써주면 되겠네요. 한번 실행해 보면 네, 얘도 결과는 동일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제출, 네, 제출해 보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정도의 시간으로 어, 처리가 됐습니다. 음, 방금 풀어봤듯이 이분 탐색의 코드가 수학적인 코드보다는 훨씬 복잡하죠. 네, 하지만은 뭐 시간적으로는 조금 더 줄어든 그런 결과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이런 수학적인 것보다는 이분 탐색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 녀석을 좀 더 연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백준 일구오구이 번 장난감 경주 살펴봤고요. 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